고압산소가 당신의 삶을 바꾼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신용입니다. 혹시 만성피로나 만성염증, 앓고 계신 질병의 회복이 느리다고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고압산소요법이 어떻게 우리의 몸과 삶에 변화를 줄 수 있을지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에너지의 대부분은 산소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에너지의 십 퍼센트는 음식에서 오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산소가 만들어냅니다. 산소는 단순히 숨을 쉬는 걸 넘어서 몸 구석구석에서 필요한 에너지와 치유를 돕는 연료 같은 역할을 하죠. 그런데 우리들의 생활을 보면 사실 산소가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만성 스트레스와 가공식품, 흡연, 오염된 공기 때문에 이 모든 게 우리의 몸을 산소 부족 상태로 몰아가는데요. 결국 이렇게 되면 몸이 스스로 회복할 힘을 잃고 질병에 쉽게 노출되게 됩니다. 산소 부족은 단순히 필요한 수준에 끝나지 않습니다. 만성염증과 만성피로, 조기노화, 고혈압, 당뇨, 심지어는 암 같은 만성질환도 저산소 상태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염증은 혈관을 막아서 산소 공급을 방해하는데요. 산소가 부족한 세포는 더 빨리 손상이 되고 몸의 기능도 약해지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은 결국 질병을 더 악화시키는 주요한 원인이 됩니다. 고압산소요법은 기존의 산소 공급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 방법은 고압 상태에서 고농도의 산소를 혈액 속에 녹여 세포와 조직 깊숙이 전달하는데요. 특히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며 새로운 혈관을 만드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고압산소는 우리 몸에 팔천백일 개의 유전자에 영향을 주어 치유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치유를 위한 몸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고압산소요법의 가장 놀라운 점은 단지 숨만 쉬었을 뿐인데 몸이 스스로 치유된다는 겁니다. 손상된 세포와 조직이 회복이 되고 성장과 재생이 촉진이 됩니다. 운동선수들은 경기 후 빠르게 몸을 회복하기 위해 사용하고요. 수술 후 치유가 필요한 환자들, 그리고 만성질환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의료기술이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질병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하려면 충분한 산소가 필요합니다. 고압산소요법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서서 몸의 회복력을 깨우는 도구입니다. 산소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을 지금 시작해 보세요. 고압산소요법을 경험한 많은 분들이 치유 속도가 빨라지고 만성질환에서 벗어나 삶의 질이 높아졌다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연구가 고압산소 효과를 증명하고 있고, 이 방법은 건강하고 행복한 삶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고압산소요법은 그냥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치료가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각 사람의 상태에 맞는 산소량과 압력, 시간, 그리고 빈도를 정확히 설계하는 건데요. 이 맞춤형 접근이 치유의 열쇠입니다. 특히 체질 개선 한약과 식단 개선, 영양 보충과 생활 습관의 개선과 함께 적용하면 치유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고 효과도 오래 가게 됩니다. 여러분, 산소는 우리가 숨 쉬는 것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압산소요법은 몸의 근본적인 회복력을 되살려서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에 산소를 선물하세요. 저는 한의사 강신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